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생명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의 길을 담담히 걸으시는 주님의 모습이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합니다. 주님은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는데 주님 앞에 너무도 부족하고 부끄러운 모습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의 더러움을 씻어주시고 이 시간도 말씀으로 새롭게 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의 삶이 십자가의 길을 걷는 거룩하고 아름다운 믿음의 삶, 끝까지 주님을 따르는 거룩한 헌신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세우시고 살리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의 큰 은혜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섰음에 총독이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발을 당하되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는지라. 이에 빌라도가 이르되 그들이 너를 쳐서 얼마나 많은 것으로 증언하는지 듣지 못하였느냐 하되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총독이 크게 놀라워하더라. 명절이 되면 총독이 무리의 청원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그때에 바라바라 하는 유명한 죄수가 있는데 그들이 모였을 때에 빌라도가 물어 이르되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하니 이는 그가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더라. 총독이 재판석에 앉았을 때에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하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하여 바라바를 달라 하게 하고 예수를 죽이자 하게 하였더니 총독이 대답하여 이르되 둘 중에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바라바로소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하는지라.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백성이 다 대답하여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거늘 이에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아멘. 자, 예수님은 마침내 이렇게 그 빌라도 관저, 이곳이 재판장이 되는 것이죠. 이곳에서 이제 신문을 받으십니다. 빌라도의 신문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십일 절에 보니까 유대인의 왕이냐라는 거죠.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자, 이 말은 예수님을 고소한, 어, 대제사장들, 장로들, 이 종교 지도자들의 고소 핵심 내용이 유대인의 왕이다라는 거죠. 어, 유대인의 왕이다. 이것은 굉장한 위협적인 그러한, 어, 상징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 이스라엘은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는데 유대인의 왕이 되었다는 것은, 어, 이 로마에 대한 반역이 일어나는 것이죠. 마치 예수님이 탄생하셨을 때에도, 어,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는 소식에 헤롯 왕이, 어, 태어난 곳으로 추정되는 지역에 두 살 이하 아기를 다 학살하도록 명령을 내렸을 정도로 굉장히 예민한 그러한, 어, 표현인 것 같습니다. 유대인의 왕이냐. 근데 예수님의 대답은 네 말이 옳도다, 긍정하시는 거죠. 근데 실제로 직역하면, 어, 네가 말하였다라는 그러한, 어, 대답이셨습니다. 그러니까 가만 보면 예수님은 여기에 뭐 굳이 대답하고 안 하고 그렇게 신경 쓰시는 것 같지 않아요. 굉장히 예수님은 담담하게 저항하지 않으시고 그대로 침묵하고 계심을, 어, 볼 수 있어요. 십이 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발을 당하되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는지라. 이처럼, 어, 아무 대답을 하지 아니하시는 겁니다. 또 그 다음 대제사장들과 장로들도 계속 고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 이사가, 어, 유대인의 왕이라고 했다. 그런데도 예수님 아무 대답도 아니하셔요. 이제 이러자 빌라도가 또 말하죠. 그들이 너를 쳐서 얼마나 많은 것으로 증언하는지 듣지 못하느냐? 이렇게 너를 어, 이렇게 고소하면서 너가 불리한 이러한 증언을 하고 있는데, 어, 내가 이걸 듣지 못하느냐? 그런데 십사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한마디도 역시 대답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니까 총독은 크게 놀랍니다. 왜 놀랄까요? 이 당시 로마 법에 침묵은 인정하는 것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침묵하신다는 것은 이렇게 예수님을 고소한 이 죄목을 그대로 인정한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총독이 크게 놀라는 겁니다. 아무 말도 아니 하시니까 말이죠.
이렇게 되자 이제, 어, 총독은 한 가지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총독은 지금 예수님에 대해서 이게 뭐 사형 언도를 내릴 그러한 유죄다라고 보지 못하는 거죠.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이제 나중에, 어, 진행되는 내용에서 봐도, 어, 이 빌라도는 예수님에 대해서 어떤 죄목을 찾지 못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무 대답도 안 하시는 것이 너무도 놀라운 것이죠. 자, 이렇게 되자 이제 이 빌라도는, 어, 명절이 되면, 어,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다. 네, 아마 이것은 어떤 특사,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대통령 특사로 뭐 이렇게 사면하고 하는 그런 것처럼, 어, 명절이 되면, 어, 이렇게, 어, 사람을 놓아주는 그런 특사, 특별한 어떤 그런 사면 해주는 그런 관례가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마도 이제 정치하면서 유대인들을 좀 이렇게 달래주고 뭐 하는 그런, 어, 어떤 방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러한 그, 어, 전례에 따라서 이제 총독 생각에는 예수님을 이제 아, 이렇게 특사로 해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 그, 그때에 그곳에 바라바라고 하는 그러한, 아, 죄수가 또한, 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빌라도는 이 많은 이제 사람들이 모인 이 자리에서 묻죠. 너희는 내가 누구를 도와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자, 바라바와 예수님을 놓고 너희 누구를 놓아줄까? 이렇게 물어보죠. 이 총독의 기대는 예수라고 할 것이라고 기대했던 것 같아요. 유대인의 왕이라고 한다고 하면 저 유대인들이 이거 좋아하는 것이 아닐까? 왜냐하면 유대인의 왕이라는 것은 유대인의 입장으로서 볼 때는 굉장히 어, 그러한 게 자기들을 위한 어떤 지도자와 같은 의미가, 이미지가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빌라도가 생각하기를 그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압니다. 그들이 시기로, 그래서 시기라고 하는 것은 성공에 대한 분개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이 믿고 따르는 것에 대해 이 종교 지도자들이 그것을, 어, 분개하면서 한 것이라고 하는 것을 파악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아마도 이 빌라도는 이 유월절 되면서 사람들이 들어올 때 호산나 호산나 예수님이 들어오실 때 외치고 그러한 함성 소리가 예루살렘에 퍼졌던 것을 아마 보았을 수도 있습니다. 아, 저 예수라는 자가 저 대단한 인기가 있구나. 그래서 이렇게 누구를 놓아줄까 하면 예수를 놓아달라고 하겠지. 그러니 내가 죄목을 발견할 수 없는, 어, 이 자를 그렇게 놓아주면 되겠다라고 내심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생각대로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무죄를 알고 있었던 이, 어, 빌라도의 계획과는 다르게 진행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재판석에 앉아있는 빌라도에게 어떤 사람이 와서 말합니다. 이 사람은 빌라도의 아내가 보낸 사람입니다. 빌라도에게 와서 아내가 전해주는 말이 저 옳은 사람에게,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저 사람 옳다, 옳은 사람이다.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하지 마라. 그, 그 사람 잘못 건드리지 마라. 오늘 꿈을 꿨는데 그 사람 때문에 내가 많이 어, 힘든 꿈을 꿨다. 그러니 저 옳은 사람에게 당신 손을 떼라. 이러한 아내의 어떠한 어, 메시지가 전해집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주신 기회와도 같죠. 이 빌라도에게는 아 그래, 이거 정말 아내가 이런 꿈까지 꿨다고 어, 안 되겠다 하면서 어떤 결단을 내려야 될 것 같은데 어, 빌라도는 이 아내가 보낸 이 사람의 말을 듣고서도 그냥 자기의 계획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바라바를 놓아줄까 예수를 놓아줄까 또 이렇게 말하죠. 사실 이 바라바는 예수라는 이름, 바라바 예수였어요. 그래서 어, 사실은 이 자리에 지금 예수라는 이름의 두 사람이 서 있는 셈이에요. 바라바 예수, 그 다음에 어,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이 서 있는 셈이죠. 그게 사람들에게 그렇게 또 누구를 놓아주랴 하면서 어, 묻자 백성 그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이 백성들을 회유한 겁니다. 그래가지고 바라바를 놓아주소서라고 요청한 거죠. 그러니 뭐 자기가 입으로 입 밖에 냈는데 바라바를 놓아달라니 그를 놓아줄 수밖에 없어요. 그럼 예수님에 대해서는 어, 판결을 내려야 되는 거죠. 그러자 빌라도가 그러면 이십이 절에요. 그리스도라는 예수를 어떻게 할까? 이 자를 그럼 어떻게 할까? 그러자 사람들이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습니다 라고 말하죠. 그러자 빌라도가 묻어요. 아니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했길래 그러느냐? 그러자 그들이 더 소리 지르는 거예요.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이렇게 되자 빌라도는 그 군중들의 고함 소리에 위협을 느낍니다. 이십사 절이죠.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일어나려는 것을 보고, 아 이거 그냥 잘못했다가는 이거 민란이 일어나겠구나. 그래서 물을 가져다가 물에 손을 씻으면서 말하죠. 이 사람에 대해는 나는 무죄하다. 너희가 당하라. 그러면서 자신은 무죄하다고 변명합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말하죠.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결국 바라바는 놓아줬고 예수님은 채찍질합니다. 채찍질하는 것은 십자가에 처형하기 전 단계의 그런 형벌이죠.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도록 넘겨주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오늘의 말씀이죠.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예수님은 끝까지 침묵하고 계십니다. 아무 말씀도 안 하셔요. 마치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 있는 것처럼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양이 아무 반응도 안 하는 것, 잠잠한 양의 모습인 것처럼 예수님은 그 예언처럼 정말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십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가기로 결단하신 거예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이 잔 피할 수만 있다면 옮겨주십시오 기도했지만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기로 결단하셨어요. 따라서 십자가의 길로 향하시는 예수님은 전혀 흔들림이 없으십니다. 굳이 법정에서 변명하실 이유도 없으십니다. 침묵하심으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심을 볼 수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재판하는 이러한 재판정에서 빌라도와 군중들과 그곳에 있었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이 사람들은 진리를 보지 못하고 불의한 재판과 고소와 판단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 우리에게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우리가 예언자적 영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과 같아요. 그것은 이 시대의 악을 저항하며 이 시대의 불의와 맞서는 것이죠. 바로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무리들과는 반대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모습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예언자적 영성을 키워야만 한다. 현실에 안주하기를 거부하고 타협하기를 거부해야 합니다. 빌라도는 계속해서 타협하고 있어요. 왜? 자기의 정치적 안정이 목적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무죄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내어주고 말았어요. 우리는 주님의 거룩한 진리 앞에서 언제나 정의롭게, 바르게, 신실하게 살기에 힘써야 한다. 시기와 두려움은 우리의 눈을 멀게 합니다. 이런 것으로부터 벗어나야 돼요. 이것이 믿음의 사람이 가져야 할 삶의 모습이죠. 또한 우리는 주님만 바라보자. 주님 끝까지 하나님만 바라보셨어요. 하나님의 뜻만 바라보셨죠. 우리는 주님만 바라보는 겁니다.
다른 사람을 의식할 필요 없어요. 다른 사람이 어떻게 말할지 어떻게 생각할지 의식할 필요 없어요. 군중들이 어떻게 반응할지 그것을 의식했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해 불의한 판결을 내린 결과가 오고 말았죠. 우리는 주님만 바라볼 때 무리를 의식할 필요가 없는 거죠. 남의 평가를 의식할 필요가 없는 거죠. 평판 그것을 의식할 필요가 없어요. 오직 주님의 말씀만 듣고 말씀에 순종하게 힘쓰는 거죠. 이것이 우리의 삶의 방향이 되어야 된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자. 예수님 끝까지 비폭력으로 침묵으로 일관하셨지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진정한 사랑과 순종을 보여주셨어요. 우리는 이 땅에서 침묵으로 말하는 겁니다. 말로써가 아니라 사실은 행동으로 말하는 거죠. 그래서 성도는 행동으로 세상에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사랑과 수고와 헌신과 봉사와 섬김의 삶을 통해 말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 사는 동안 우리 마음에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면서 그 은혜 안에서 우리 삶이 담대하게 믿음으로 세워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고난주간을 걷는 저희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끝까지 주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서야 함을 깨닫습니다. 이 세상의 평판과 무리들의 눈을 의식하지 않고 우리에게 다가오신 진리신 주님만을 바라보며 예언자적 영성을 세워가도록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직 의롭고 신실하며 바른 생각과 선택과 행동을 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오늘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그 십자가에 더욱 가까이 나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의 삶이 거룩한 믿음의 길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